자, 육십구 번. <clears throat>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달린 자동차의 평균 속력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그 평균 속력을 확률 변수로 잡겠지. 어, 확률 변수는 이제 잡게 될 텐데 그걸 X라고 잡는단 말이야. 그 X에 대한 정보가 여기 나왔지. 대칭축과 흩어진 정도가 여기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런데 벌금이 발생되는 것은 그 X가 백 킬로미터를 넘어서, 근데 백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 백이십까지지. 백이십 이하 될 때까지는 이만 원의 벌금을 받는다. 즉 이건 무엇을 구하는 거냐면 벌금 이만 원을 받을 확률을 구하는 거야. 지금 벌금 이만 원을 받, 받을 확률. 그럼 이제 표준화를 시킬 거예요. 어, 평균 구십을 빼고 흩어진 정도 이십으로 나누겠지. 자, 그러면 이거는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사이니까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사이면 딱 요 확률 차이지. 그게 이렇다는 얘기야. 자, 이렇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만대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정확하게 벌금 이만 원 받는 사람이 이천사백십칠 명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자, 이제부터는 이제 다시 뭔가로 바뀝니다. 두 번째로는 어, 그 속도가 백이십을 넘게 되면은 표준화 시켰을 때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영 점 오에서 이 확률을 빼게 되겠지. 자, 이 확률이다. 즉 벌금 사만 원을 낼 확률은, 어, 예, 이런데, 즉 전체 인원 중 육백육십팔 명이, 예, 그 정도 사만 원을 내겠다. 지금 이거는 뭐냐면 벌금의 기대값인 거지. 결국 벌금 부과액의 기대값은 확률 변수가 이고 그것에 대한 인원 이만 원이라는 것이 이만큼이 모-, 모이게 되고 사만 원이 이만큼으로 기대된다라는 얘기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자, 그 다음 문제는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에 대한 대칭축과 흩어진 정도를 썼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썼지? 네, 이렇게 썼는데 문제는 뭐라고 했냐면 그 사십 분을 초과한다. 걸리는 시간이 사십 분을 초과하게 되면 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백 원을 마이-, 어, 차감해 줘야 된단 말이야. 이럴 확률은 대칭축을 뺀 다음에, 에, 흩어진 정도로 나눠주게 되면 일 점 삼이 되는데, 그거 일 확률은, 어, 영 점 일이죠. 여기 보다시피, 여기 보다시피. 자, 그러면 사십 분을 초과하는 횟수는 총 구백 번 중 확률이 구-, 영 점 일이 되고 충분한 횟수이므로, 어, 정규분포로 근사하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질문이 뭐냐면 구천구백 원 이상, 즉 백 원 기준으로 하면 구십구 번이라는 얘기지, 결국. 즉 결론을 얘기, 결론적으로 얘기해보면 사십 분을 초과하는 것이 구십구 번 이상의 확률이 뭐냐는 얘기지, 결국. 백 원씩 가는데 구천구백 원을, 어, 할인을 해줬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구한 그, 어, 평균과 대칭, 에, 평균과 흩어진 정도의 합이잖아. 결국에는 표준화 상수가 일 이상의 확률을 묻는 것이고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사를, 에, 빼면 되겠다라는 문제이지. 그 다음에 칠십일 번은 지금 문제 보면은 어, 흰 공은 점수를 얻게 되고 나머지는 점수를 잃게 되는데, 일단은 그 흰 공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했을 때 총 n번을 던졌을 때의 확률이 오분의 이다. 왜냐면은 어, 이십 개, 스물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니까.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 n이 얼마인지는 현재 모르겠다. 이거 구해야 되는 거야, 이거. 자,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하냐. 점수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흰 공이 x번 나오게 되면 그 한 번 나오면 구 점이니까 x번 나오면 구 엑스가 되겠지. 나머지 전체 중 이 x를 뺀 횟수에 대해서는 이 점씩 차감하게 된다. 그것을 확률 변수로 설정하자라는 얘기이고, 어, 보니까 횟수에 관한 식이 되지. 흰 공이 나오는 횟수에 관한 식으로서 점수가 표현된다. 지금 그것에 대한 기대값을 구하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 이거는 엔피니까 오분의 n이 되겠지. 오분의 n 빼기 이엔이라는 얘기는 결국 오분의 n이 된다는 얘기고, 그것이 백팔십 점이라고 한 거 보니까 그래서 시행횟수가 구백 번이라는 걸 알게 됐다. 그래서 첫 번째 알아야 될 시행횟수를 파악했다. 그러면은 이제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은 삼백칠십팔 점 이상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시행횟수를 통하여 이항분포를 파악하고, 그러면 평균과 흩어진 정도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고, 질문은 뭐를 하라는 얘기냐면은 표준화시키라는 얘기니까, 어, 점수가, 점수가 누구냐면은 십일 엑스 빼기 천팔백이지. 십일 엑스 빼기 천팔백 어디다 써놨냐? 여기 있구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에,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있구나. 요 부분인데, 이 부분. 점수가 삼백칠십팔 점 이상이라는 얘기는 십일 엑스 빼기 천팔백이 삼백칠십팔 이상이라는 얘기고, 그럼 x가 백구십팔 이상일 확률이 뭐냐는 질문이고, 그러면은 백구십팔을 표준화시키게 되면 얘는 영으로 바뀌고 얘는 일로 바뀔 테니까, 일로 바뀔 테니까 결국, 어, 표준화 상수가 일 점 오 이상일 확률이 뭐냐는 문제였다. 그 다음에 칠백칠십이 번은, 칠백칠십이 번은, 어, 지금 D가 이십 퍼센트의 선호도가, 자, D 구매, D 색상을 구매하는 고객수, D 색상을 구매하는 고객수에 대한 거를 보면 일단은 대상은 구백 명이고, 그 다음에 D를 구-, 어, 선택할 확률은 영 점 이다. 충분한 횟수이므로 정규분포와의 근사를 시행하게 되고, 자, 그런데 만약에 B를 N개를 준비했을 때 매진될 확률이 뭐냐? 당연히 디 구, D라는 제품을 구매한 고객 수가 N보다 클 때겠지. 자, 표준화로 넘어가야 되고, 어, 그러면은 대칭축을 빼고 흩어진 정도를 나누게 되는데, 이 확률이 오십 일당 하루 이하가 된다라는 거잖아. 매진될 확률이 오십, 오십분의 일 이하가 될 확률을 묻는 거지, 결국.
그런데 이게 영 점 영이가 되고, 그러면 이 표준화 시킨 얘는 영 점 영이가 됐을 때 표준화 상수보다도 커주면 이 확률이 얘 이하가 되겠죠. 확률이 작아지게 되니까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표준화 상수가. 그래서 표준화 상수가 이 점 영육 이상이기만 하면 표-, 얘가 표준화시킨 이 표준화 상수 값이 이 점 영육 이상이 되면 되겠다라는 문제야.